나의 간호를 받는 사람들의 안녕을 위하여 헌신하겠습니다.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서울대병원 간호사가 되었다. 특별히 올해는 나이팅게일 탄생 이백 주년이라서 더 의미가 있는 해라구. 난 이곳에서 my way로 간다. 인생은 독고다이지. 는 무슨 도그 힘들다.
툭툭.
앗, 뉴규? 혹시 나를 도와줄?
안녕.
너도 신입이구나. But 이제는 don't worry be happy야. 서울대병원에는 나 같은 뽀시래기를 도와주는 천사님이 계신다구. 신입 전담 프리셉터. 뚜둥. 뽀시래기 간호사들을 일 대일 care로 도와주는 순베림. 나는 preceptee야. 나 좀 pretty... 아, 아우 미안. 육십 일 동안 만렙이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 두둥탁. 가르치랴 환자 돌보랴 동분서주했던 프리셉터님께 박수 짝짝. 아, 아니 잠시만요. 프리셉터님 아직 가지 마세요. 안 돼! 바톤 터치 moment. 혼자여도 혼자가 아니었다. 비록 일 대일 care는 끝나도 무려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모르는 것이 있을 때마다 그때그때 가르쳐주시는 교육 전담 간호사 선생님이 계신다구. 예이. 쓰앵님. 여기서 팩트체크 하나 하고 가자면 교육 전담 간호사 시스템은 서울대병원에서 최초로 만들어졌다고 해. 국내 최초 시스템으로 간호사들을 교육해온 서울대병원. 간호사쌤들 덕질로 마무리. 간호계에는 천사들 뿐이라는 게 학계의 정설. 전공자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는 거 알지 알지? 구독과 좋아요 필수인 것도 알지 알지?
조심하자. 아니죠.
네.
그렇죠. 실물이 더 예뻐요. <laughs> 부탁드려요. <laughs> 아시겠죠?